마사지 하지 마요, 그거는. 거기는 말고.
<laughs> 공격!
<laughs> 자, 야, 좋은 거 가르쳐 빨리.
그래, 마사지. 발차기.
발차기.
어, 아니야, 아니야. 발차기 아니야, 아니야.
마사지야.
어.
아니, 마사지를
어딜 발차.
<laughs>
마사지를 발차기로 외웠나 봐요.
빨리, 빨리 네가 빨리 빨리 리셋해, 정수영. 빨, 수영아, 리셋, 리셋하라고.
공격해! 발차 발차기. 발차 발차기. 발차기.
정수영, 진짜로 빨리 마사지.
발차 발차기.
자, 형아 따라해. 그렇게 하지 마. 주물러 빨리. 형아 따라 주물러, 주물러 빨리. 수영아, 수영아 빨리. 얘 지금 막 자꾸 발차기 하고 그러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 좋은 거 가르쳐야지. 그렇게 말고 빨리 같이 형 따라해봐.
형아 힘들어.
빨리. 형아, 따, 형아 머리 갖다가 저렇게 하네. 저거 저거 저거. 건아, 머리로 하지 마.
머리 조심해. 쿵이야.
건아, 마사지. 건아, 건아, 마사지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야, 거기 거기를 왜 쳐?
공격!